기초 모델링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부분은 문이랑 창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건축에서는 개구부라고 하는 그런 구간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벽체랑 지붕 등등을 만들어 봤었고, 이제 여기 표현되어 있는 부분에 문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이 창이랑 문이 들어가는 그런 위치이겠죠. 자, 그래서 입면도에 이런 디자인을 확인을 하고 저희가 조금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면도랑 조금 달라도 돼요. 왜냐면 저희 연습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문짝부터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지금 여기 입면에 보시면은 문의 위치가 여기랑 여기예요. 여기랑 여기가 문이 들어가는 위치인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창이고 여기는 이제 오픈된 구간인 것 같고, 이쪽에는 창이 있는데 입면에는 또 창이 표현이 돼 있지는 않네요. 네, 이런 상황이고, 자, 그래서 입면에 보니까 문이 이렇게 생겼죠. 참고를 하고, 여기 구간에 이제 저희가 문을 넣어주면 되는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distance di 명령어, distance 명령어로 이제 간격을 재어 보니까 800짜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00이죠. 800짜리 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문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뭐 그런 스케치업 파일이나 뭐 여러 다양한 파일들을 가져와서 이제 해도 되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모델링을 그때그때 하는 편인데, 자, 그냥 저희가 창호 캐드 도면 그리는 것처럼 Rectangle 명령어로, 자, 이때 이제 수직으로 입면을 그릴 거예요. 창호의 입면을 수직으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이게 조금 어렵지만 숙달되면 편하거든요. 자, 컨트롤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자, 제가 컨트롤을 이렇게 길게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그림을 이제 rectangle의 시작점을 보시면은 이런 하얀 포인트가 있어요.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하얀 포인트 위로 오셔서 클릭을 합니다. 하얀 포인트를. 그러면 저희가 그리는 축렬이 수직으로 바뀌게 되죠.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2100짜리 창호를 그려보겠습니다. 높이는 이 정도 높이가 2100짜리 문짝이네요. 자, 요거를 확인을 했고, 자, H2로 isolate 하겠습니다. VF로 이제 프론트에서 보시면은, 자, 이게 우리가 이제 문이니까 문에는 문틀이 있겠죠. 그래서 문틀을 50 정도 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